자, 이제 개념이 일단은 하나 남았어요. 뭐냐면 이렇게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이랑 직선. 됐죠? 그러면 이제 원이 하나 있어요. 그 다음에 또 원이 하나 있어요. 이렇게. 됐지? 그러면 요 원반 밑에다 쓸게. 밑에다. 그 다음에 요 원반. 됐죠? 그러면 교점을 지나는 원 몇 개예요? 한 개. 유나
한 개, 한 개,
잘 못 들었어요. 한 개. 어떻게 한 개? 원. 어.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.
두 개,
두 개. 어. 유나는 아 괜찮아. 생각해보라는 거예요. 추우면 말하고.
한 개 아니에요.
한 개. 그럼 쌤이 그려볼게 한번. 몇 개일 것 같아요?
세 개,
세 개. 그럼 더 그려볼게. 몇 개일 것 같아?
오늘
무수히 많다. 어. 두 점을 지나는 원은 무수히 많은 거지. 됐어? 그럼 질문할게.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 중에서 가장 작은 원. 그럼 어떤 원이 될까? 가장 작은 원.
두 점을 이은 게 지름이 되는.
잘했어요. 요 빨간 선이 지름이 될 때 요게 가장 작은 원. 됐지? 요게 지름이 안 됐다라는 말은 지름은 얘보다는 더 깁니다 그 뜻이고 원이 더 커집니다 그 뜻이니까. 요거 됐어요? 그러면 요 무수히 많은 원을 하나의 식으로 표현하고 싶은 거야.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어요. 무슨 개념을 가져오는 거야? 하나의 식으로 무수히 많은 걸 표현하고 싶어. 그럼 무슨 식? 무슨 식 개념을 가져와야 돼? 바로 항등식. 항등식. 요거 됐어요? 그래서 항등식 개념 쓰려면 이제 K를 가져와서 더해주고 는 영 하면 K에 관계없이 얘도 영, 얘도 영. 그럼 동시에 영, 교점. 교점을 지나는 도형이 됩니다. 그 뜻이야. 됐어요? 여기 됐지? 여기까지. 안 됐으면 말해야 돼. 요거 통째로 외우려고 하면 안 돼요. 요 흐름을 기억해야 돼. 흐름. 그럼 여기서 이제 두 가지가 나오는데 K가 마이너스 일인 경우랑 K가 뭐인 경우, K가 마이너스 일인 경우랑 K가 마이너스 일인 당연히 뭐겠어?
아니요.
아닌 경우. 이렇게 K가 마이너스 일이면 이 창이 사라져요. 그래서 뭐가 돼? 직선이 되고, 네, 단계별로 써줄게. K가 마이너스 일이면 일 차식이 되고 일 차식은 직선이에요. 이 직선은 뭐야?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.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. 얘를 뭐라고도 부르냐면 요원한테 현, 요원한테 현. 얘를 공통현의 방정식. 공통현의 방정식이라고도 해요. K가 언제일 때? 마이너스 일일 때. 공통현의 방정식 구하래. 두 원을 서로 뭐 하면 된다? 빼면 된다. 됐죠? 요거 이해됐어요? 안 됐으면 말하고. K가 마이너스 일이 아니면 이 차식이 돼.
이 차항이 안 사라져. 그러면 얘 이 차식 중에서도 원이 돼요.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. 이해됐지? 어. 이거 안 됐으면 말하고. 요 개념. 이 예제는 이따 활용해서 보여줄 거야. 활용해서. 이거 다 됐어요? 안 됐어요? 됐어요? 그럼 활용 딱 네 가지만 하고 끝내줄게. 알겠지? 설명 한번 해봐. 집에서.